제목 장롱 속의 옷, 유경숙. 장롱 속의 예쁜 옷이 늘어났습니다. 작년에도 사놓고 한 번도 못 입고 재고가 되었습니다. 올해도 한 치수 작아진 옷으로 더 멋진 옷을 사서 장롱 속에 넣었습니다. 멋진 구두도 샀습니다. 올해도 장롱 속에서 재고가 될까봐 속상합니다. 예쁘고 귀한 옷은 장롱 속에서 꿈처럼 걸려있고 매일매일 홈쇼핑 옷만 입고 다녀요. 나에게 황태자비와 같은 화려한 드레스가 생긴들 입고 갈 일이 없다는 건 슬픈 일이 맞지요? 옷가지 하나도 때와 장소를 가리는데 난 그저 등산복만 입고서 산에만 가야 하나요? 아니면 홈쇼핑 티셔츠만 입고 뒹굴뒹굴 살아야 하나요? 새들은 제각각 태어날 때부터 예쁜 옷을 가지고 태어나지만 사람이 맨몸으로 태어난 이유는 이 날개 저 날개 걸쳐보라고 알몸 하나 달랑 주신 것 같은데 매일매일 홈쇼핑 옷만 입고 있으면 좋겠냐고요.